네, 코인대두티비의 코인대두입니다. 이어서 알트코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유월 삼일 날 폴리매쓰 코인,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오 일 전에 매집 중인 코인이라고 했습니다. 왁스 폭등 예측, 그리고 폴리매쓰 시빅 해놨죠. 자, 그래서 폴리매스가 올랐죠. 네. 어, 자, 저는 팔았습니다. 예, 매집했다고 했잖아요. 요날 팔았어요. 얼마에 팔았냐면 저는 삼백구십오 원에 팔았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육십일 선 넘었어요. 그런데 육십일 선을 넘었는데 백이십 선을 넘지 못했기 때문에 아, 꼬리가 달릴 것이라 생각하고 요 육십일 선 부근에서 예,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육십일 선 아래로 떨어졌죠. 네, 그래서 어, 한번 펌핑을 줬다. 예. 그리고 지금 이 코인은 뭐 버려진 코인은 아닙니다. 계속해서 만약에 매도를 못 하신 분들은 예, 쭉 그냥 홀딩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 차트가 좋거든요. 그리고 시빅, 시빅 한번 볼게요. 네, 아, 시빅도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네, 좋아 보입니다. 아, 차트가 너무 좋네요. 얘는 한 방에 있죠. 네, 이때 이날에 거의 백사십, 오십 퍼센트를 올라갔었는데, 네. 그리고 누사이퍼, 자, 누사이퍼 한번 예, 백사십 퍼센트인가 올라갔었는데 죽었냐? 어, 죽지 않았어요. 여기 보면 예, 보이시죠? 이십일 선을 버티고 있습니다. 자, 제 휴대폰으로 한번 볼게요. 사이퍼. 네, 컴퓨터에서는 이십일 선을 잘 지키고 있는데 휴대폰에서는 이십일 선 위, 훨씬 위로 예, 솟아나 있네요. 자, 아무튼 어, 한 번으로 끝낼 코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유의 어, 해야 되죠. 왜냐하면 언제든지 상장 폐지는 될 수 있습니다. 예, 뭐 스트레스 올든가 뭔 코인하고 예, 뭐 합쳐진다, 뭐 아무튼 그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네, 근데 저도 요거 아직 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안 끝났기 때문에 아직 들고 있고요. 네, 제가 원하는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 상승률까지 안 갔기 때문에 저는 얘가 그래도 이게 백이십, 아, 이백일 선 밑에까지는 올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대충 네, 육백, 뭐 한 십 원, 이십 원 정도 오지 않을까. 예, 그리고 나서 뒤에는 한번 봐야 되겠지만 어, 어쨌든 상장 폐지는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 라이트코인 상장됐죠? 아니, 상장됐다. <laughs> 상장 폐지가 됐죠. 네. 이 라이트코인이 나름대로 메이저 코인이었는데, 아무튼 뭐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테고, 네, 이런 코인도 상장 폐지가 된다는 말씀이십니다. 말씀입니다. 여기 보시면 보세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어, 코인을 장기적으로 들고 가시려면 그레이스케일이 매집한 코인들만 사시는 게 좋아요. 예, 그 중에서도 어, 저는 가장 좋게 보는 게 이더리움 클래식. 아, 라이트코인, 어, 이 라이트코인 맞나요? 여기 들고 있네요. 여기도. 아, 여기 바이낸스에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어, 들고 있네요. 아, 참, 참 거시기 하네요. 자, 아무튼 저는 근데 라이트코인은 그렇게 좋게 보지는 않습니다. 처음부터 그 목적이, 어, 한번 그렇게 길게 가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무튼 그러한 내용들은 개인적으로 찾아보시면 좋고요. 저는 이더리움 클래식과 어, 좋게 보는 코인이 체인링크입니다. 네. 그리고 뭐 베이직 코인, 베이직 어텐션 코인도 괜찮고요. 네. 파일 코인도 괜찮은데 일단 요거는 어, 일단 좀 지켜보고요. 아무튼 여기에서 매집한 코인을 사시는 게 좋다. 근데 라이트코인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지금 일단 all 매집되어 있는 코인 한 몇 개 한번 볼게요. 지금 살만한 코인들. 어, 에이다 한번 볼까요? 자, 에이다도, 예, 에이다도 매집이 잘 되어 있고요. 어, 네오코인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에이다가 더 좋아 보이네요. 그 다음에 알고랜드, 알고랜드도 나빠 보이지 않는데 그래 뭐 에이다보다는 별로고요.
세타퓨엘, 텍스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 음, 디카르고도 나쁘지 않네요. 얘는 한번 상승을 줄 걸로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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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아이오타, 온톨로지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뭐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카이버 네트워크 한번 볼까요? 카이버 네트워크는 뭐 저는 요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어, 베이직 어텐션 토큰도 괜찮고요. 퀀텀도 뭐 괜찮아 보입니다. 네. 그 다음에 트론? 트론도 좋아 보이네요. 네. 트론도 네, 이미 보세요. 육십일 선과 이백일 선이 크로스 됐죠. 어쨌든 여기가 골든 크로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십일 선이나 이십일 선 받쳐서 쭉 올라가다가 한번 큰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뭐 어떻게 해요? 이거 보세요. 이십일 선보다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면 일단 일 차적 매도. 이십일 선 따라가고 있잖아요. 큰 상승이 나온다? 그럼 매도예요. 아시겠죠? 네. 뭐 비체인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뭐 위믹스, 어, 위믹스도 나빠 보이진 않네요. 네, 위믹스도 나빠 보이지 않고요. 일 차적으로 상승을 한번 했었네요. 파동에 의해서 하나, 둘, 여기 보니까 육십일 선을 받쳐주고 있네요. 네, 그래서 그러면 또 한번 상승이 나오겠죠. 셀로라는 코인은 뭐 아닌 것 같고, 질리카, 뭐 질리카도 좋아 보이네요. 네, 바닥을 잘 다다음고 다듬고 있습니다. 니어 프로토콜도 괜찮고요. 시아코인은 뭐, 그닥 뭐 추천하고 싶지는 않, 않습니다. 네, 그다음에 뭐 샌드박스, 샌드박스도 그닥 추천하고 싶진 않네요. 아, 이 코인 제 아는 분이 아, 거의 팔천 원대 들어가가지고 지금도 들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 마이너스 몇 프로입니까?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인가요? 그런 분들 쭉 많, 너무 많죠. 네. 아무튼 큰 상승이 나오기를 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매집할 만한 코인 계속 말씀드릴게요.